삥! 완전 폴라로이드. 너무 예뻐. 귀엽지? 사실 일본어 모름. <laughs> 그냥 어머, 안녕하세요. 플레이브가 표지 모델이어서 샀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여기 있다. 너무 예뻐. 내 손톱이랑 깔맞춤이잖아. 보실래요? 짜잔. 여기 있네, 우리 애들. 아, 여기도 있다. 이 What's Plave 이렇게. 아, 손으로 들고 촬영 힘드네. 일본어 모르고요. 아스테룸, 카일룸, 테라. 카일룸에서 테라로 오기 위해서는 이 아스테룸을 거쳐서 와야 됩니다. 테라는 우리가 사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오, 칼리고 파트 1 뭐 100만 달성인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이건 콘서트 했다는 것 같아요. Hello 아스테룸 팬 콘서트. 네, 요건 이제 데뷔죠? 아, 데뷔 미니 앨범. 여기 MBC 쇼 뮤직 있고 여기 있네 이렇게. 1대기입니다. 이렇게 봐야 하는구만. 일본어도 모르겠어요. 준이. 준이에요. 183 B형? 우리 준이 B형? 저 A형이거든요.
심쿵. B형 나폴로 B형.
호잉. ISTJ. 저 뭘 것 같아요? 저는 인팁입니다. 피도 눈물도 없어요. 돌고래. 여기에 적혀있어. 인터뷰 너무 재밌어요. 사랑해요 한류피아. 예준. 참 예쁘다. 참 이렇게 예쁘니. 예뻐 예뻐. 그 다음에 노아. 노아 179죠? O형. O형이에요. 피를 전부 다 수혈해줄 수 있는 O형. 노아 ISFJ. 노아 F. 인터뷰 너무 재밌었습니다. 파카. 야, 너무 예뻐. 아이씨, 개 예뻐. 예쁘잖아. 한노아. 잘생겼어. 그 다음에 밤비. 오, 표정 보소. 어씨, 밤비 B형. 밤비랑 저랑 생일이 일주일 차이 나거든요. 대박이죠? 밤비 B형 인팁. 나 똑같네. 사슴 B형 아니야. 또 B형인데 잘 맞는 B형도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은호. 또 은호. 또 은호 A형. 나랑 똑같은 A형. 사실 이거 다 모르겠어요. 파파고로 번역해야 되고요. 늑대. 히히. 너무 예쁘죠? 저 이 귀걸이 손민수럼. 예뻐요. 진짜 예뻐. 다들 예쁘다. 하민이 A B형. 아, 너무 귀여워. 하민이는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여워. 귀엽죠? 귀엽잖아. 개 귀여워. 하민이 고양이. 그 다음에 모르겠습니다. 일본어를 공부를 해야 할지 큰일입니다. 이건 일본 데뷔 앨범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씨 어렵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읽어보고 싶은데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파파고 돌려야지. 이렇게 이건 일대기 같습니다. 그죠? 그죠? 일대기죠? 이렇게. 그리고 끝인 것 같습니다. 오, 예! 짜란! 스티커가 있었어요.
귀여워. 한 번 더 샀거든요. <laughs> 진짜 귀엽네. 나도 참 대단해. 짠짠. 이게 너무 하나 더 가지고 싶어서 샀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이게 제가 사놓고 까먹고 있던 뽕레이브. 너무 귀여워. 진짜 조만해. 완전 요만해요. 저는 10cm 애들일 줄 알고 샀는데 한 7cm 돼 보여요. 너무 귀여워. 진짜 행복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네, 애착 인형이 될 것 같은? 이건 실밥 아니에요. 제 손에 있던 물. 너무 귀여워. 손에 젤리도 있어. 뜯어볼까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죠? 빠뿅. 오늘은 <laughs> 오늘은 토요일 10시 40분쯤 됐고요. 어제 새벽까지 콘서트 나눔 만들고 잤거든요. 그래서 그거 오늘 포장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준비한 나눔은, 잠깐만요. 이게 뭉깅이 키링이에요. 키링. 근데 모간지 뭐 보이죠? 짜란! <laughs> 날개. 이 보석도 사서 이 보석이랑 날개 사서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어요. 이 줄도 하나하나 이 목에 맞게 잘라서 붙인 거예요. 동그랗게. 그래서 이거를 만들었는데 포장을 아직 못했어요. 너무 귀여운데 보여드릴까요? 예. 천사들이야. 이렇게. 그다음에 무무. 그다음에 모아랑 뮤. 귀엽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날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만들었냐. 아이고, 진짜 죽겠네. 이만큼. 더 있어. 이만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제 잠을 못 잤어요. 너무 너무 심란해서. 내 유튜브니까 얘기할게. 요. <laughs> 난 진짜 플리브가 잘 되길 바란단 말이죠. 난 너무너무. 그래서 이번에 대시 100만 됐을 때도 이제 됐다, 뚫었다 이 생각 들면서 바로 이제 당연히 칼리고 파트 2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 국내에서 반응이 왔을 때 코어를 좀 만들어 놓고 칼리고 파트 2까지는 내놓고 나는 갈 줄 알았다 이 말이죠. 대시 때 유입이 워낙 많았으니까 유입도 많고 그때 딱 코어 잡았으면 진짜 사실 맨날 신기록 세우고 이러니까 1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단 말이죠. 이거 다 하나로 묶고 왔고, 이 여기 묶은 부분에 이 리본 너무 귀엽죠? 이것도 테무에서 이거 붙여주려고 지금 글루건 준비했어요. 어머나. <laughs> 아까 조금 흥분해가지고 <laughs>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저 사실 진짜 조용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이거 그냥 이렇게 조금 짜서 에라이 여기 묶은 부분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하니까. 나 진심이야. 진짜 나 이렇게 귀여운 거 너무 만들고 싶어. <gasps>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받으면 기분 좋을 것 같죠? 어때요? 지금 뭐 말소리 들리는 거는 심야괴담에 보면서 해가지고 제가 일부러 색도 이렇게 검정색, 핑크색, 하얀색 이렇게 사가지고 뭔가 조금 무채색 느낌. <laughs> 잠옷은 전혀 무채색이 아니죠. 저는 밖에 외부에 나갈 때는 무채색만 입어요. 사실 제 방도 무채색이 아니거든요. 아니, 제 방도 이제 무채색으로 꾸밀 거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붙여줄 겁니다. 조금 힘드네. 이게 큰 부분에 면적에 짜면은 괜찮은데 조그마한 면적에 짜려고 하니까 이렇게 보세요. 어? 떨어졌어. 씨, 미친. <laughs> 에라이. 다시 얘를 녹여줘야 돼. 잠시만요. 한번 꾹 눌러줘야 되겠다, 손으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예요. 리본 색도 랜덤. 이 리본 세게 붙인 거 아니어가지고 똑 떼서 다른 데 쓸 수도 있어요. 똑같이 본드로 붙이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받는 분들도 기분이 좋고 선물하 이게 나눔하는 나도 기분이 좋고. 사실 하고 싶은 영상은 되게 많아요. What's in my bag도 좀 하고 싶고, 제가 이거는 실사용 가방이고 여기 그 쇼츠로 그 무메미무랑 플레이브 캠백지 만든 거 있잖아요. 그 쇼츠 올라왔던 그 가방은 또 이제 덕질할 때 쓰는 가방이거든요. 너무 재밌다. 심리학괴담이 진짜 재밌는데 분장이 너무 리얼해서 안 보고 들어야 돼. 그러니까 이런 테무템 소개도 해보고 싶고 What's in my bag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저 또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만드는 것도 좀 올려보고 싶고, 방송에도 좀 방송에는 올리고 싶은데 너무 더러워서 못 올리고, 방송에도 좀 올려보고 싶고, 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머릿속에만 많아. <laughs> 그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준비하기까지가 오래 걸려요. 뭐라 해야 돼 이거를? 완벽한 게으름뱅이? 그런 거. 그러니까 좀 완벽하고 좀 잘 하고 싶은데 거기까지 가는 준비하는 기간이 꽤나 오래 걸린답니다. 이렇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글루건으로 붙이는 건데. 짜잔. 근데 여러분 귀신 믿어요? 저는 안 믿거든요. 안 믿는데 믿지는 않는데 무서워해요. 겁나 무서워해.
근데 흰색이 제일 예쁜 것 같긴 하다. 이 포장지에는. 물론 다른 색들도 예쁘긴 한데 흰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검은색은, 전 검은색이 제일 기대했는데 검은색은 조금 눈에 띄는 것 같고 어울리는 건 흰색. 분홍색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진짜 맛있겠죠? 왜 날아가? <laughs> 제가 이거 만들었는데 이게 악마 날개도 있어서 그것도 주문해놓고 걔도 만들려고 주문한 후에 이거 먹으려고. 전 연휴에 안 쉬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충전해서 연휴 화이팅! 냠냠. <laughs> 이거 하고 싶었어. <laughs> 귀엽다. 이거 먹고 악마 오면 악마 만드는 것도 또 찍을게요. 빠뿅. 안녕. 오늘은 생일, 어머. <laughs> 추석날 6시 29분. 저는 퇴근을 하고 와서 그냥 제 원대한 꿈을 실현은 못해요. 실현 못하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한번 상상해보고, 상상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상상해보고자 켜봤습니다. 영상을. 근데 제 원대한 꿈이 뭐냐면 생카를 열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못할 거 알아. 그치만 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컨셉이 이게 제 실친인데 컨셉이 약사인 거예요. 옛날에 그 약 포장지에 막 사탕 넣는 거 유행했던 거 아시죠? 너무 옛날 사람인가? 그거 유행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데스크도 막 약국 데스크, 약간 좀 진짜 약국처럼. 그러니까 그림 못 그립니다. 한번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여기가 문이에요. 문. 그러면 여기 그러니까 조금 이 뒤에 여분의 공간도 약간 있어. 이만큼 큰 건 바라지 않고 약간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데 막 커튼이 쳐져 있잖아요. 커튼, 커튼. 그리고 이 뒤에 이렇게 장이 이렇게 놓여 있잖아요. 약사들이 약 꺼내는 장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근데 여기가 이제 음료랑 쿠키 같은 거, 디저트. 아니다, 음료 아니야. 쿠키 디저트. 그리고 이렇게 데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뒤에서 꺼내서 주는 거예요. 착착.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러니까 그렇게 주고, 여기는 이제 여기 커튼 앞에는 이제 예준이 등신대, 등신대. 근데 무슨 등신대? 약사 남예준. 너무 귀여울 것 같잖아요. 그 약사 남예준은 저 그림 못 그립니다. 이렇게 예준이가 있잖아요. 예준이가 이렇게 예준이가 있어. 띵용 하고 있는 예준이가 이렇게 있으면 약사 가운을 이렇게 입는 거예요. 아시죠? 허연색 간지나는 가운. 이렇게 핀 딱 꽂아두고 남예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거를 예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준이 얼굴에 팔등신 남예준 얼굴에 약사 가운 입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약사 명찰 달려있고 이런 등신대가 여기 서 있는 거야. 여기. 그리고 이 옆에 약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뭔지 아시죠? 약장. 막 파스 있고 이런데 그런 데에다가는 뭐라 해야 돼? 여기에다가는 DP를 하고 싶어요. DP. 사진, 인형 뭐 이런 거 DP. 그리고 그 약국에 가면 그 쌍화탕 같은 거 넣어두는 냉장고 있잖아요. 냉장고. 뭐라 해야 돼? 거기에다가 음료를 두는 거지. 음료. 그래서 이거 하나를 꺼내서 여기 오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을 해보고 싶어. 그런 느낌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왜 여기도 약장이 있겠죠? 약장. 여기도 이제 DP인 거예요. 그러면 DP. 근데 약국에 보면 이렇게 돌돌돌돌 이렇게 돌아가거나 벽면에 이렇게 약간 핀 해서 이렇게 탁탁탁 꽂아놔서 막 약, 립밤 이런 식으로 걸어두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죠? 그 럭드나 뭐 굿즈 같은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걸 이렇게 걸어두는 거예요. 조그맣게 좋은 구경하라고. 이런 걸 해보고 싶다. 그 스텝 할 인맥도 없습니다. 그런 말씀. 이 안에는 만약에 커튼 안으로 가면 여기는 이제 뭐 예준이 이렇게 전시회 같이 사진이 이렇게 있다든지, 아니면 이 내부 공간도 좀 약간, 아니면 빔 프로젝터로 이렇게 뭘 쏴서 보여준다든지, 이 내부 공간도 약간 스텝 공간이 아니라 활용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음료수는 이렇게, 이게 모르겠어요. 저는 몰라요. 법을 모릅니다. 이게 뭔가 박카스병 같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남예준 얼굴이 쇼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적혀있고, 그 다음에 뭐 병도 여러 두 가지 종류의 종류 두세 가지로 뭐 어디에는 뭐가 여기에는 뭐가 이렇게 적혀있고, 디저트도 포장을 이렇게 디저트를 포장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약 봉투가 되게 조그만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알알이 돼 있는 거는 이렇게 그거는 사실 불가할 수도 있어요. 이건 사탕 아니고서 여기 젤리 아니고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쿠키를 이렇게 포장을 하잖아요. 여기 뭐 예준이 쿠키, 토끼 예준이 쿠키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내복약 예준 약국, 아, 얘 여기 있어야 된다. 예준 약국 그렇게 해서 며칠분 하루 3번 몇 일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토끼 이런 식으로 이런 포장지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주는 거죠. 그러면 플리들이 플리팔리 잘잘 그리고 우왕 이렇게 행복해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의 생카를 열어보고 싶어요. 정말 너무너무 열어보고 싶습니다. 진짜 열어보고 싶다. 그 박쥐 악마 날개가 왔단 말이죠. 근데 이 악마 날개 하얀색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테무를 뒤지다가 하얀색만, 그러니까 빨간 검은 묶음으로 다 팔아서 하얀색만 찾다가 어떻게 하얀색만 묶음으로 판매하는 거를 해서 지금 하얀색 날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도 다 일일이 잘라서 이렇게 긴 거를 이렇게 목 둘레에 맞게 잘라서 돌려서 글루건으로 붙여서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도 별 하나하나 날개에 붙였어. 근데 천사 날개는 대박!
너무 귀여워. <laughs> 저희 집 애기. 저희 집 애기예요. 귀엽죠? <laughs> 어메요. <laughs> 자. 천사 날개는 보면은 보실보실한 털이잖아요. 박쥐 날개는 보다시피 맨질맨질 반짝반짝한 거 보이실라나? 맨질맨질 광나는 거 보이세요? 이래서 얘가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뒤는 또 천사보다 작아서 많이 짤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좀 걱정이에요. 떨어질까봐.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얘랑 얘를 이렇게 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하얀 무메미모들한테 입혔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번에 악마는 이 태닝이들한테 이렇게 귀여울 것 같아. 이렇게 하려고 해요. 제가 어디에 올렸지? 아, 제가 커뮤니티에 올린 것처럼 내 유튜브 커뮤니티 참 나눔을 준비 중이에요. 사실 콘서트 나눔이에요. 콘서트 나눔인데 악마 날개 5개, 천사 날개 5개 해서 구독자 나눔도 준비 중에 있어요. 근데 10명이 신청을 안 하면 어떡하지? 숑! 이런 쇼츠 찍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 제목 진짜 그런 거. 아니, 손톱을 새로 했거든요. 근데 나는 분명 <laughs> 피참 좀 봐줘요. 나는 분명 조금 서운해. 이걸 보고 간 거거든요. 이렇게 해달라고? 근데 무슨 이렇게 해줬어. 이게 무슨 일이지? 이렇게 빛을 비춰도 그 느낌 안 나요. 그래서 이거 지우고 그냥 새로 하려고. 얘는 이 중앙이 커서 그래도 그리고 털이어서 해도 괜찮은데 얘는 이 별이 떨어진단 말이죠. 근데 사실 얘랑은 괜찮아. 별이 떨어져서 이 별까지 완벽 봉합을 해줘야 돼. 다시 먹는 거 좀 맛없게 먹어서 제가 못 올리겠는데 일단은 뭐야? 왜 안 보여? 이렇게 짜장면 같아. 내가 먹으니까. 뭐야? 최고. 또 사먹을 의향 있음. 짱 맛있어요. 밥 먹고 조금 쉬다가 우리 애기 좀 챙겨주고 왔어요. 짜잔. 이건 제 발포 비타민. 이거 마시면서 포장 마저 해볼게요. 아이, 머리카락. 오늘도 제 포장 친구는 심야괴담회입니다. 물론 보지는 않고 듣기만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제 두 번째 나눔 <laughs> 너무 귀엽죠? 악마 날개, 악마 날개. 짜잔, 짜잔. 얘는 더, <laughs> 미무는 작아서 더 귀여워. 이렇게 날아다니는 악마 날개. 하얀 애들한테 입혀도 돼요. 하얀 애들한테 입히면 느낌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제가 태닝시킨 애들이고 영상도 있어요. 이거 걸어둘까? 이런 거 막 해. 막 이래. <laughs> 하얀 애들한테 입혀볼게. 이 태닝 애들한테 이거 천사 입혀도 귀여워요. <laughs> 하얀 애들한테 한번 입혀볼게요. <gasps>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악마 하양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입혀도 돼요. 근데 진짜 악마 날개 만드는 건 천사 날개보다 어려웠는데 천사 날개보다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조금 많이 귀엽다. 악마냐 천사냐 그것이 문제로다. 도치가 스키 플리상 도치가 스키. 악마 천사는 일본어로 모름. 아쿠마, 아, 아쿠마 텐시. 맞다, 맞네. 진격의 거인 악마의 아이 아쿠마 텐시 나니가 스키 도치가 스키 플리상 도치가 스키. 귀엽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뭔지는 모르겠는데 오바상 과자, 오바상 과자라 해요. 포타포타야끼, 포타포타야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일본 과자들 중에 제일 좋아해서 일본 가서 많이 사왔던 과자입니다. 한국에서 파는지 몰랐는데 컬리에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발포 비타민 먹으면서 시작해볼게요. 같은 애들로 시켰는데 왜 이렇게 점해나 보이지? 아닌가? 천사, 악마, 날개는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그 멤버는 선택을 못해요. 멤버는 선택을 못합니다. 왜냐면은 색도 사실 완벽히 멤버 색도 아니고 그러려면 하민이도 검은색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또 멤버 색으로 하자니 이 별의 개수를 제가 선택할 수 있던 게 아니라 랜덤으로 받는 거였어서 어떤 건 또 많고 어떤 건 좀 적거든요, 개수가. 특히 제가 느끼기에는 이 하늘색 별이 좀 개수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나 막 못 가지고 싶으면 못 가지게 되면 슬프잖아요. 근데 다른 애들도 다른 색깔도 다 예쁘니까. 그리고 어디 뭘 입히나 색이 솔직히 진짜 예쁘거든요, 다. 그래서 그냥 다 같이 그냥 랜덤으로 하기로, 누구는 고르고 이런 게 아니라 싹 다 랜덤으로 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 콘에서는 막 만나는 사람 한 명 한 명 다 적어가지고 한 명 한 명 다 적어서 그걸 했었거든요. 막 돌아다니면서 만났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일단은 너무 힘들고 동선, 그분들이랑 동선도 꼬이고, 그러니까 그분들 일정, 내 일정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동선도 꼬이고 막 못 만난 분도 많고 그랬단 말이죠. 막 뛰어갔는데 못 만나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자리 한 자리 그냥 앉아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나눔 할 거다 그냥 이렇게 올리려고요. 인스타나 트위터에. 아마 이번에는 스밍 인증을 좀 할 것 같아요. 저번에는 스밍 인증 안 하고 그러니까 솔직히 좀 번거롭잖아요. 이게 막 바쁜데. 근데 이번에 조금 스밍의 중요성을 좀 느껴서 스밍 인증을 필수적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 다 좀 이따 봬요. 다 포장하고 올게요. 이렇게 천사 날개랑 똑같이 리본이랑 포장도 다 예쁘게 하고 여기 천사 날개랑 같이 넣어뒀어요. 똑같이 포장했어요, 진짜. 리본색도 흰색, 검은색, 핑크색 똑같이. 이 포장도 똑같이. 근데 또 양이 어마무시해졌어요. 이렇게 해서 나눔 완성. 와, 어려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 진짜 어렵다. 일단은 큰 틀을 만들고 구도가 이상해도 봐주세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이렇게 틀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필기체 예준 하고 싶거든요. 예준이라고 이제 큰 틀이 완성됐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쌓아주는 거예요. 이제 좀 두꺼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쁘다. 이렇게 진짜 예쁘죠? 그럼 안녕. 한번 만들어보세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까 <laughs> 제가 좀 이상하게 붙여서 뚜꺼비 같잖아요. 뚜꺼비? 완전 뚜꺼비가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줄로 있는 공간이 있는 게 예뻐요. 제가 두 번째로 만든 거거든요. 아까 거는 폐기. 새로 그거를 떼다가 여기서 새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예쁘죠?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 이 중앙 이거 뭐냐? 이렇게 <gasps> 정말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은. <laughs>